화면 다 나와요?
응, 다 나와.
됐나? 됐다. 옆쪽으로 조금 됐다. 자, 이제 여기 퍼즐을 완수했습니다. 이쪽 가면 되고요.
자, 다음 관문 갑시다.
이거는 유령! 아니! 뭐야? 미니. 내가 이거 찍을게. 내 분양! 내 분양 찾았다.
오.
쟤잖아, 쟤! 노래 신난데? 뜬뜨른뜬뜨른뜬뜬뜬뜬뜬뜬.
어, 예.
딴따란. 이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걸로 이제 퍼즐을 맞춰줘야 되는 거지. 들어가.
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물 상현이가 잠궈줘야 되나 보다. 여기. 물 잠궈줘.
이게 퍼즐.
물 잠궈줘.
이거 나도 이거 잘 몰라, 이거.
안 돼!
이제 왼쪽에 잠가야 되네.
그럼 바로 앞에 가 있어.
저기.
바로 앞에 가 있어. 그럼 물 나올 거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상,
뭐지?
저기 맨 끝에 하나 있네, 상현아. 맨 끝에. 왼쪽에.
아, 맨 끝에?
어.
뭐야. 거꾸로잖아. 잠깐만. 아, 뭐야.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됐어.
찍어줘.
어.
빠봉!
근데 이제 one player로 하면 얘가 구이지가 나오면 제가 멈춰 있어.
아, 왔다 갔다 혼자서 해가지고 하는 거구나.
어, 혼자서 해야 되는 거야. 어, one play는.
아, 둘이서 하면 확실히 재밌겠네요, 그러면.
어, 둘이서 하면은 더 낫지.
음.
들어가. 아, 뭐해. 땅, 딱, 띵, 땡, 똥.
딱, 띵, 땡, 똥 해. 딱, 띵. 아니, 오려고 하지 말고 이걸 당겨줘야지. 사다리 앞으로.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당겨줘.
땅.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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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도 알아요. 요 판만 하고 이제 이모랑 가야 되겠다, 성현아.
땡땡땡땡땡땡.
아, 이거 진짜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강아지 요원도 있네.
어, 유령 강아지 얘가 도와주거든.
아, 아, 귀여워.
이거 친구예요.
얘 이제 마리오랑 뭐 피치, 그다음 뭐 키노피 이런 애들이 여기 이제 이 유령 호텔에 갇혀 있어. 그래서 이제 얘가 구하는
엄마 왜 자꾸
아,
컨셉이야.
키노피라고 해?
어, 키노피오.
키노피오야.
어, 그러니까 얘가 구하는 컨셉이야.
키노피오? 피노키오가 아니고?
어, 키노피오일걸? 응.
어,
뭐라고?
잠깐만.
오, 그만 봐.
이제 여기 보라색 유령 알지?
응.
걔 나온다 이제.
이거 찰칵해야지.
찰칵하는 게 뭐예요?
됐어.
응.
A요 A.
어, 왜 안 되지, 뭐가? 찰칵했는데도 뭐가 안 되네?
아, 뭐, 방문 여는 열쇠 같은 건가?
어?
이걸 뭐 어떻게 했더라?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뭐.
그래?
그냥 가도 돼.
아, 저거를 발견하고 저거를 찰칵해야 되나 보다, 성현아.
다 때려 부수.
어, 이거 원래 이래.
다 때려 부수는 거예요.
돈 먹어! 오호.
엄마가 도와줘야 돼. 아니, 올라가야지, 엄마는. 저기를 가야지. 아, 뭐야. 내가 올라가줘.
상현아, 다시 내려와줘. 아니지, 네가 절로 가서 엄마가 오호 하고 가야지. 저쪽, 저쪽.
일로, 일로.
응,
아, 이거 뭐야. 아이, 자꾸 뭐야, 이거.
응, 거기, 거기. 거기 가봐.
올라.
오. 그 위에 공 저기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오.
올려줘. 그 공을 올려줘.
알아. 막.
저 위에 공은 뭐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삐삐삐삐삐삐삐삐. 빵.
상현아, 물 꺼줘.
어?
저 빨간색 저거를 돌려. 어.
잠깐만, 잠깐만, 내 목숨이 더 중요해!
<laughs>
안 돼!
안 돼.
상현아, 다시. 다시 네 여기 올라와야 돼.
위. 빨리요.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로 왔어. 어,
잘못 왔어. 보석 아닐걸? 돈이야, 그냥. 빨리 가.
못 떨어지는구나.
안 떨어지네, 그런 게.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다시 물 꺼주세요. 상현아, 계속 하고 있어. 됐어.
여기 상어 구간 아니야. 아, 뭐야. 아, 여기 상어 구간이잖아.
그래, 이거 어려운 건데. 아, 이거 진짜 어렵던데.
어.
아, 여긴 길이 엄청 복잡하구나.
빨리 풀어주세요.
너무 나의 임무가 막중하다.
어.
뭐야?
상어, 상어, 여기 상어 구간이잖아.
오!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
오!
아, 빨리 가, 빨리 가. 내가 갈게.
아, 웃겨. 아.
예!
아, 힘들어.
볼!
됐다.
상어, 상어.
이제 이거 열면 나온다, 상현아. 아, 이게 뭐야? 안 빨아져. 안 빨아. 됐다, 됐다.
오, 상어가.
어, 어, 어!
Oh my god.
다시 해야 돼요?
어디서부터더라? 여기 어디지?
예, 그 비비비비 구간.
어.
이거 무빙이에요, 무빙.
상현아, 우리 엄마 시간이 이제 많지가 않다.
맘. 빨리.
어, 어! 조금만 있다 가자. 조금 있다 가자.
뭐.
지금이야. 왔다, 상현아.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이쪽으로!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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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아니! 아, 이거 왜?
저걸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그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냥 무빙으로 피해야 되는 거야!
지금 가면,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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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야,
빨리 와! 빨리! 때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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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상현이 많이, 많이 발전했네.
오, 어, 왔다, 왔다. 상어 왔다.
올라와, 위로.
뭐야!
위로 올라와.
왔다고 했잖아, 내가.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 아닌가?
어디서부터인데, 우리 이제 어딘데?
에!
여기 어딘데?
뭐야?
어, 됐네, 됐네.
다행이다.
어.
응.
잠깐만, 상현아. 엄마 이거를 당겨볼게. 그래서,
돈 나와.
어? 뭐야, 이거 찰칵 아니었어?
어. 했어. 뾱뾱이었어. 네, 유령 나와.
어, 이제 나는 못 가겠네.
유령. 유령.
응?
아우씨. 아우. 아우씨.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미니! 체카! 어! 찾았다! 야! 너네 영화 보는 거냐? 어딨어, 이 나쁜.
상현이 잘하네.
너 지금 엄마가. 체카!
<laughs> 아빠 놀란다. Oh, yes. 나 물 좀 빼줘봐. 이거. 물이 안 빠지지?
아, 엄마가 그냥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아, 어, 어.
난 들어가 봐.
아, 이걸로 뭘 해야 되는구나. 이게 아닌가?
가.
상현아, 내 엄마 생각에는 이걸 뭐 다르게 하는 건가?
아, 이건 이쪽으로 가는 거고.
응. 다
아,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아니야?
일로 와. 들어가 봐.
어떻게 하라고? 여기를 또 들어가라고?
어.
거기 들어가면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바꿔놨어.
여기, 아, 여기.
응, 응. 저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어,
그니까. 됐네, 됐네.
응, 응.
어, 그러네. 어, 천재인데, 둘이. 오, 야, 야, 야.
<laughs> 다시 들어가.
쪽쪽이 아니야?
응.
이제 그거 나오는 거예요?
아니야, 보스가.
상현아, 근데 이제 엄마랑 가야 돼.
이제.
응.